저희 송화의 특제 소스를 좀 넣겠습니다. 이 소스가요, 안 들어간 게 없어요. 파인애플도 들어가고요. 고기 연육작용을 하잖아요. 파인애플, 배, 사과도 들어가고요. 농도도 너무 무르면 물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농도가 제가 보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. 걸쭉한 이 농도. 마늘 넣고요. 깨소금 넣고 참기름. 육회는 배하고 제일 궁합이 맞거든요. 그리고 위에 젓가루 올리거든요. 그래서 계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이렇게 주문하시면 드리는데 의외로 또 호불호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먼저 나갑니다.